마지막으로 볼 문제는 삼십 번 문제. 함수 y는 십분의 루트 x의 그래프와 함수 y는 탄젠트 x 그래프가 만나는 모든 점의 x좌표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an이라고 하자. 파이 제곱분의 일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세제곱 탄젠트 제곱 an 더하기 일 빼기 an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였습니다. 먼저 상황을 그래프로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. 어, x에 따른 어, y값을 보는데 루트 x가 나왔으므로 기본적으로 그래프는 영 이상 부분만 그리게 될 텐데 탄젠트 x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테고, 그리고 루트 x의 그래프도 얘는 영, 영을 꼭점으로 일, 사를 향하는 무리함수이므로 영, 영을 꼭점으로 일, 사를 향하는 무리함수이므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면 기본적으로 만나는 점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 만나는 점을 순서대로 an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적어보면 이게 에이원이 될 거고 이게 에이투가 될 거고 이게 에이쓰리가 될 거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게 에이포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런데 어쨌든 탄젠트 x랑 십분의 루트 x가 만나는 점이 an이라고 했으니까 기본 관계식은 십분의 루트 x랑 탄젠트 x가 만나는 근이 an이다. 그 말인즉슨 x자리에 an을 대입하면 만족한다. 십분의 루트 an은 탄젠트 an이라는 관계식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상황에서 이제 극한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파이 제곱분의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세제곱 탄젠트 제곱 an 더하기 일 마이너스 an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어, 이거의 값에서 먼저 탄젠트의 덧셈 정리에 따라서 뒤의 식을 정리해주면 an 세제곱 전체 제곱인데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일 더하기 탄젠트 알파 탄젠트 an 더하기 일 탄젠트 베타 탄젠트 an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어서 an 더하기 일 마이너스 탄젠트 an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만들어준 근의 관계식에 따라서 탄젠트 an은 십분의 루트 an하고 같으므로 바꿔주게 되면 파이 제곱분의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세제곱 일 더하기 탄젠트 an 더하기 일은 이 관계식에 따라 십분의 루트 an 더하기 일 탄젠트 an은 십분의 루트 an 분의 어, 탄젠트 an 더하기 일은 십분의 루트 an 더하기 일 마이너스 십분의 루트 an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데, 번분수를 일단 해결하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 백을 곱하고 식을 정리하겠습니다. 백을 분배하면서 곱해버리면 파이 제곱분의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세제곱, 그 다음에 전체 앞에 곱해주면 백, 뒤에는 다 약분되고 루트 an 더하기 일 루트 an, 그 다음 분자에는 앞에는 십 루트 an 더하기 일, 뒤에는 십 루트 an 이렇게 되어서 십으로 묶어주면 루트 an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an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 상황에서 일단 극한이 어떤 꼴인지를 판단해 보면 n이 무한대로 쭉 가게 되면, 그래프가 쭉 가게 되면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, 에이포는 점점 커지게 될 거고 an은 무한대가 되므로 어쨌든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므로 합차를 통해서 식을 한번 변형해 보면 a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an 어, 루트 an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an을 곱해서 식을 한번 더 정리해주면 파이 제곱분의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제곱으로 묶기 위해서 얘도 이분의 삼승의 제곱으로 바꾸겠습니다. an의 이분의 삼승의 제곱 뒷부분은 분모는 백 더하기 루트 an 더하기 일 곱하기 루트 an, 뒤에는 루트 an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an, 분자는 합차가 되어서 십 an 더하기 일 마이너스 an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. 여기서 이제 어, n이 무한대로 가면, 아, n이 무한대로 가면 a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았는데, 여기서 잘 보게 되면 어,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가는데 이 만나는 점의 값은 만나는 점의 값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. 만나는 점이 점점 커진다는 거는 뒤로 가면 저 위에서 만나게 된다는 말이 될 거고, 저 위에서 만난다는 거는 an은 각 점근선에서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을 이쪽에서 쭉 본다고 하면 앞에 점근선이 뭐 이렇게 있었을 건데 이게 쭉 가서 뒤쪽 점근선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이게 어 그래프가 여기 한 개를 더 그려서 판단하겠습니다.
만나는 점을 본다고 하면 이 점은 거의 점근선과 맞닿은 곳에서 만나게 될 거고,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an, x값 an과 그 다음 값 x값 an 더하기 일은 이 각각의 an 값은 거의 점근선에 붙어 있다고 봐도 무방하므로 an과 an 더하기 일의 차이는 이 점근선의 차이만큼인 파이라고 볼 수가 있고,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 더하기 일하고 an의 차이는 한 점근선의 차이 파이만큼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극한이 취해진다고 하면 an 더하기 일은 an 더하기 파이하고 같으므로 이거를 앞에 식에 대입해서 식을 한 번 더 정리해주면 파이 제곱분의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제곱은 묶겠습니다. 제곱은 묶으면서 이게 안으로 제곱하고 제곱을 묶어서 판단할 건데 분자에 곱해진 사항인데 an 더하기 일 곱하기 an은 극한이 취해지면 얘는 파이가 될 거고, 그러면 분자의 식은 십 파이 an의 이분의 삼승 이렇게 될 거고, 분모는 이제 그대로 백 더하기 an 더하기 일은 an 더하기 파이 루트 an 루트 an 더하기 파이 더하기 루트 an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an 더하기 일 자리에 an 더하기 파이를 다 대입해서 식을 정리한 것입니다. 그러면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되는데, 그럼 무한대가 되는 요소들만 판단하면 되므로 무한대가 되는 요소를 제외하고 더하기 빼지 않은 거는 빼버리면 이제 얘는 파이 제곱분의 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어, 루트 an 곱하기 루트 an이니까 앞에 an이 될 거고, 뒤에는 루트 an 더하기 루트 an이니까 이 루트 an이 될 거고, 분자는 십 파이 an의 이분의 삼승이 an 루트 an이므로 an 루트 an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, 무한대가 되는 거는 이렇게 약분돼 버리고 값을 계산하면 파이 제곱분의 일 안에는 이분의 십 파이 오 파이가 되어서 오 파이의 제곱 이십오 파이 제곱이 되어서 약분하게 되면 정답은 이십오가 나오게 됩니다.